반갑습니다. 오늘은 또 특히 좀 오랜만에 오신 분도 계시고 또 새로 오신 분도 계시고 이제 함께 이렇게 만나서 말씀을 나눌 수 있어서 너무 하나님께 감사드리고 여러분에게 감사를 드립니다. 그 이제 앞에서 이제 강의해 주신 분들 또 감사하고요. 제가 본 오늘 말씀은 이제 히브리서를 통해서 나는 누구인지, 주는 누구신지, 아들은 누구인지, 아버지는 누구신지를 분명하게 밝히면서 우리 각자 나는 왜 이 땅에 왔으며 무엇을 위해서 왔나 하는 것을 우리들 각자 내면 깊은 곳에서 한번 같이 상고해보고 그 안에서 깊이 또 자기 자신한테 묻고 답하는 이제 그러한 시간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히브리서 일 장은 여러분들이 잘 아시듯이 이제 기독교인 아니신 분들은 그냥 처음 듣는 것으로 들어보세요. 그 일 장 일 절은 옛적의 선지자들로 여러 분과 여러 모양으로 우리 조상들에게 말씀하신 하나님이 해서 구약이 여기서 끝나버려요. 일 장 일 절에서 여러 선지자들에게 계시하셨잖아요. 그리고 이 절에서 보면은 보겠습니다. 이 모든 날 마지막에 아들로 우리에게 말씀하셨으니 이 아들을 만유의 후사로 세우시고 또 저로 말미암아 모든 세계를 지으셨느니라 해서 여기는 독생자가 오셔서 다 끝내요. 신약이 끝나는 거예요. 그리고 삼 절, 이는 하나님의 영광의 광채시요 그 본체의 형상이시라. 그의 능력의 말씀으로 만물을 붙드시며 죄를 정결케 하는 일을 하시고 높은 곳에 계신 위엄의 우편에 앉으셨느니라. 그러면 여기는 예수님 십자가로 다 이루시고 아버지께서 살리셔서 영광의 보좌에 오른 것을 말씀하셨잖아요. 그러면 영약, 영적인 세계가 또 여기서 끝나요. 그리고 나서 저가 천사보다 얼만큼 뛰어남은 저희로 보다, 저희보다 더욱 아름다운 이름을 기업으로 얻으심이니 하나님께서 어느 때에 천사 중 누구에게 내가 내 아들이라 오늘날 내가 너를 낳았다 하셨으며 하고 나오거든요. 그러면 어느 때 천사 중 누구에게 말씀하신 걸까요? 아니면 그 천사 중 안에 있는 그 생명에게 말한 걸까요? 거기서 이제 잘 분별해 보면서 영적인 세계와 생명적인 세계는 나뉘어 있어요. 분명히 내, 나는 하나인데 내 생명이 있고 내 생명 안에서 나온 정신도 있고 마음도 있고 몸도 있어요. 분명히 하나인데 나누어서 작용해요. 그런 것처럼 여기서 천사 중 누구에게 말씀하신 것이 아니고 그 안에 있는 생명에게 말씀하셨거든요. 그래서 그가 내가 내 아들이니 오늘날 내가 너를 낳았다.
여기가 생약이에요. 앞에서 구약시대 지나고 신약시대 지나고 영약시대 지나서 생명으로 낳은 아들들 시대거든요, 지금. 그러면 많은 아들들이 나오고 있잖아요. 자기가 메시아다, 누구다, 구주다, 뭐 하느님이다, 하늘님이다, 뭐 이렇게 나오시는 분들이 계시잖아요. 이제 그러한 분들이 이제 아들이라는 표현으로 생명이라는 표현이죠. 그런데 거기서 다시 보면 육 절에 내가 그 오 절 뒤에죠. 하셨으며 또다시 나는 그에게 아버지가 되고 그는 내게 아들이 되리라 하셨느뇨. 또 맏아들을 이끌어 세상에 다시 들어오게 하실 때에 하나님의 모든 천사가 저에게 경배할지어다 해서 맏아들이 나와요, 여기서. 그러면 많은 아들들이 있다는 거잖아요. 아들들의 첫째가 맏아들이잖아요. 그래서 맏아들을 예수 그리스도로 보면서 우리는 많은 아들들이다 하는 면에서 이제 아버지, 부모, 하늘 부모님 그러면 하나님 아버지 성령님에서 부모로 보고 그 안에서 나온 독생자, 독생자로 말미암아서 우리가 구원받은 우리 영적인 세계인데 바로 그 자체가 영적인 구원이 아니라 본래 아버지 품속에 있던 독생하신 하나님이 낳으신 것처럼 우리도 그 안에 함께 있었던 아들들이어야 그가 맏아들이고 우리가 아들들로 전제가 다 되어지는 거죠. 이제 이런 속에서 그러한 아들들 안에서 지금 우리가 살고 있는 나라는 존재가 아예요. 아들인데 아들이 남자 여자 아들이 아니가 그렇게 볼 수도 있지만 아라고 하는 나 아자예요. 아들들인데 그 아들이 있으면 나온 아가 있으면 낳게 한 아버지가 계시잖아요. 내가 있으면 내 부모님은 아버님 돌아가셨어도 계셨거든요. 이제 그런 것처럼 우리가 나, 내가 있는 것은 몸이 있으면 창조한 창조주가 있는 것이고 아까 영 얘기했는데 영혼이 있으면 영혼은 만든 게 아니고 부활이잖아요. 부활케 한 자조주가 계시고 낳은 생명이 내가 되어 있으면 낳은 아버지가 계시는 거죠. 부모님이. 이제 이러한 면에서 모든 진리, 원리, 도리, 법리로 밝혀보면서 그 자체가 내 안에서 나리, 아리, 주리, 오리로 와져서 이 성경이 내게 대하여 말한 것처럼 나를 밝힐 수 있는 이제가 되어야 된다고 봅니다. 그런 속에서 이 장에서 보면은 거룩하게 하시는 자와 거룩함을 입은 자가 하나에서 났다고 그래요. 그러면 거룩하게 하시는 자 따로 있고 거룩함을 입은 자 분명히 따로 있는데 본래는 하나였다는 거죠. 그래서 아담 하와도 한 몸인데 갈빗대를 취해서 너는 뼈 중에, 뼈 중에 뼈고 살 중에 살이라 한 몸을 말하잖아요. 이제 그런 속에서 다 비유죠. 부부관계나 부자관계나 또 그런가 하면은 임금과 신하관계나 이러한 모든 것은 관계성인데 살아가는 관계성인데 결국은 나 속에 다 있는 거예요. 내가 부모 안에서 나왔기 때문에 남자도 여자도 함께 있는 거예요. 그런가 하면 하늘도 땅도 내 안에 함께 있는 거죠. 그런가 하면 하나님 아버지도 아들도 아들들도 성령도 내 안에 함께 있는 거죠. 이러한 나를 밝히지 못하면 계속 이원화시키든 삼원화시키든 나누어요. 분명히 나누어야죠. 피조와 자조를 나누고 이 피조 만들어진 피조와 이 피조를 만든 창조주하고는 나누어지는 게 당연하죠. 그런가 하면 부활된 영혼과 그 안에서 부활케 한 자조주는 분명히 나누어지는데 본래는 하나라는 거잖아요. 이러한 속에서 우리가 나에 대한 것을 함께 그 안에서 밝혀보면서 삼 절에서 보면은 삼 장에서 보면은 그 쭉 나오는데 그 너희가 성경에 일렀을 때 십오 절 오늘날 너희가 그의 음성을 듣거든 노하심을 격동할 때와 같이 너희 마음을 강팍해 말라 하는 것을 두 번 계속 말씀하세요. 우리가 성경에서 말씀하시는 경전, 모든 경전에서 말씀하시는 것은 근본의 원천을 찾는 것인데 그것들을 자기가 안 아주 조그만 표피적인 그 작은 알므로 그 자체를 공격하기도 하고 그 자체를 받아들이지 않기도 하고 강팍해, 자기 마음이 강팍해 돼서 완악하게 되어서 받아들이지 않는 이제 그러한 것을 사 장 칠 절에서도 또 말씀하세요. 오늘날 너희가 그의 음성을 듣거든 너희 마음을 강팍해 말라 하고 십 절에 이미 그의 안식에 들어간 자는 하나님이 자기 일을 쉬심과 같이 자기 일을 쉬느니라. 그것이 뭐예요? 창세기 일 장이잖아요. 창세기 일 장에 첫째 날, 둘째 날, 셋째 날, 넷째 날, 다섯째 날, 여섯째 날 창조 마치고 기뻤더라, 좋았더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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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람을 창조하고 힘이 좋았더라 하고 그것은 일이라는 거예요. 창조하신 일인데 사역인데 일곱째 날은 그날을 거룩하게 하고 그날을 복주고 그날에 안식하셨다는 거잖아요. 그럼 모든 일을 마치고 쉬는 것이 뭐예요? 우리가 집을 짓는 이유는 뭐예요? 그 집을 짓는 목적이 아니라 집을 지어서 그 안에서 평안히 쉬고 싶은 거잖아요. 이제 그런 것처럼 육의 창조라고 하는 것은 그런 하늘, 땅, 뭐 빛과 어둠, 윗물과 아랫물, 뭐 씨 맺는 채소, 과목 다 했는데 결국 하나님의 형상과 모양, 사람, 남자와 여자를 창조해서 그 안에서 모든 것을 그에게 맡긴 거죠. 맡겨서 그 안에서 온전히 이루려고 했는데 안 됐잖아요. 그래서 거기서는 하나님 자체는 거기서 창조주의 사역을 마치고 안식한 거예요. 그러면 거기서 다시 여호와 하나님이 대두되거든요. 여호와 하나님이 흙으로 사람을 지어서 생기를 불어넣어 생혼이 됐는데 생영으로 번역했지만 혼이에요. 그러면 거기서 이제 아까 말씀하셨는데 흙, 자연, 자연을 들어서 사람을 지었는데 생기를 불어넣었다 하는 건 영혼이 이미 그 안에 들어간 거잖아요. 하나님의 생기가. 그러면 목, 원천이 뭐예요? 흙이 아니잖아요. 흙은 도구라면 하나님의 생기가 바로 원인이고 근원이고 근본이죠. 그러면 생기는 또 나온 기운이지만 그 안에 있는 생명이잖아요. 그래서 그러한 생혼이 됐는데 아담이 하와가 선악과를 따먹는 것이 아니라 생명의 말씀을 영접해서 생영이 돼야 되는데 생혼에 머무른 거잖아요. 정신적인 지식과 암과 공과 보암직하고 먹음직하고 탐스럽기도 해서 하나님과 같이 되려고 하는 그러한 지식이 안에서 발로가 된 거죠. 이제 그런 속에서 그것을 놓고 이제 생명으로 이르는 면이 구약시대까지 안 됐잖아요. 그래서 예수님 직접 오셔서 아버지 품속에 있는 독생하신 하나님이 나타내셔서 거기는 창조된 사람이 아니고 품속에 있던 생명의 독생자가 오셔서 말씀이 되어지기 때문에 전혀 다르죠. 율법의 말씀과 예수님이 오셔서 하신 말씀은 은혜의 진리의 말씀이에요. 그러면 나를 믿고 내 말을 듣고 나를 믿는 자는 영생을 얻었고 해서 믿고 영생이에요. 근데 그 믿음에 대해서 잘 모르기 때문에 믿음을 무시해요. 믿음이 뭐예요? 나를 믿는 자, 나를 보내신 이를 믿는 자예요. 그러면 예수 그리스도라는 사람을 믿는 게 아니고 그 사람 속에 있는 영혼인데 영과 혼을 있게 한 생명이고 생명을 있게 한 하나님 자체거든요. 그 자체를 믿는 것은 그의 대상이 아니라 우리들 각자 안에 계신 나 하나님이에요. 그 나 하나님을 믿고 그 나 하나님을 그 안에서 온전하게 영접해서 하나 돼서 자체로 사는 거거든요. 그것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 이루어지는 실존인데 다른 외형적인 것들로 막 갖다 씌워서 혼합하게 만들었거든요. 그래서 이제 거기서 보면은 이미 그 안식에 들어간 자는 자기를 쉰다고 하셨잖아요. 근데 앞에서 이미 믿는 우리는 저 안식에 들어가고 이미 안식에 들어간 자는 하나님이 자기를 쉬심과 같이 쉰다. 여러분들 다 쉬어지나요? 모든 면에서 어떤 상황과 여건, 어떤 내 몸이 아파서 죽을 지경이 된다든가 모든 재산이 다 없어진다든가 했을 때 그 안에서 그냥 자체 누림이 되고 있나요? 정말 우리들 안에서 하나님과 같은 그러한 누림이 그날을 복주고 그날에 안식했다고 하는 욤 에하드가 첫째 날에 완성된 영원한 한 달의 이제가 죽고 사는 것도 없고 있고 없는 것도 없고 살고 그 사랑하고 미워하는 것도 없고 어떤 진실하고 거짓된 것도 뛰어넘어서 그냥 자체가 자체로 자체 누림이 되냐는 거죠. 이런 속에서 우리가 정말 깊이 우리 자신을 들여다봐야 된다고 봅니다. 십이 절 하나님의 말씀은 살았고 운동력이 있어 좌우의 날선 어떤 검보다도 예리하여 혼과 영과 및 관절과 골수를 찔러 쪼개기까지 하며 또 마음의 생각과 뜻을 감찰하나니 지으신 것이 하나라도 그 앞에 나타나지 않음이 없고 오직 만물이 우리를 상관하시는 자의 눈앞에 벌거벗은 것 같이 드러나느니라 해서 하나님의 말씀을 만홀히 여기는 게 아니고 이 말씀은 태초부터 있는 말씀이고 태초의 말씀이고 하나님 아버지의 독생자의 말씀이기 때문에 바로 우리들 각자의 말씀이거든요. 이 말씀이 살아서 역사하는데 우리 안에 외형적인 관절과 골수, 내면적인 그 골수까지 다 쪼개는데 마음의 생각과 뜻까지 감찰한다고 그러잖아요. 거기에서 창조주 앞에 드러나지 않는 것이 있습니까? 자조주 앞에 어떤 영혼에 우리가 드러나지 않는 것이 있겠습니까? 아버지 앞에 아들의 모든 행위가 드러나지 않는 것이 있겠습니까? 이제 이러한 면에서 벌거벗었으나 부끄러워하지 하지 않는 우리가 각자 각자 되어야, 아까 부부관계 말했는데 남녀 부부를 말할 수도 있지만 우리가 서로 만남이 부부관계로 만나는 거랑 비유예요. 다. 우리들의 만남이 표피적인 만남이 아니라 안에서 생명과 생명으로 만남을 부부관계로도 말했고 부자관계로도 말했거든요. 이제 그런 속에서 우리가 정말 그 아담과 하와가 벌거벗었으나 부끄럽지 않다. 우리 안에 씌어진 것이 엄청 많잖아요. 앞에 왔던 양심 문제라든가 계명의 율법 이전의 도덕 윤리라든가 계명의 율법이라든가 어떤 듣고 보고 만든 많은 것들이 사상이나 이념이나 이러한 모든 것들이 우리 안에 씌워져 있잖아요. 이것들을 벗어버렸을 때 순수한 생명 자체의 알맹이가 안에서 싹 터서 나오거든요. 그 알맹이와 알맹이가 만날 때 서로 사랑이 되지 사랑이 됩니까? 부부라고 해서? 그런 면에서 이제 우리가 새롭게 우리들의 자신을 들여다봐야 된다고 봅니다. 다시 한번 말씀하십니다. 오 장 오 절에 너는 내 아들이니 내가 오늘날 너를 낳았다. 또한 이와 같이 다른 데 말씀하시되 내가 영원히 멜기세덱의 반차를 쫓는 제사장이라 해서 멜기세덱의 반차를 쫓는 아들을 말씀하시거든요. 그러면 멜기세덱의 반차가 뭐예요? 또 다른 제사, 제사장들이 많은데 그 중에 또 다른 별다른 제사장이 창세기에 나오잖아요. 아브라함에게 복을 빈 자. 이제 그래서 그 안에서 되어지는 실제성은 뭐냐면 그는 살렘왕이에요. 여기가 이제 바로 복음의 진수고 원전, 경전의 진수고 모든 경전을 하나로 묶을 수 있는 그 원천의 원전으로 볼 수 있습니다. 이 자체가 아비, 아비도 없고 삼 절 어미도 없고 족보도 없고 시작한 날도 없고 생명의 끝도 없어 하나님 아들과 방불하여 항상 제사장으로 있느니라. 분명히 영이거든요. 그런데 하나님 아들과 방불하다고 했는데 아비도 없고 어미도 없고 족보도 없고 시작한 날도 없고 끝이 없다 그래요. 그러면 앞에서 계시록에서 보는 말씀은 나는 알파와 오메가 시작과 끝이라고 그러거든요. 그러면 어떻게 그 자체를 접목하겠습니까?
생명으로 낳았다 하더라도 아버지 아들 관계가 되어지는데 아들로 나와지는 것을 들여버리면 본래 있던 본본 자리, 본체 자리가 보좌죠. 그 보좌에 들여버리면 거기는 아버지와 아들로 나뉘는 것이 아니라 아버지와 아들이 하나였던 하나님 자체 자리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거기는 아비도 없고 어미도 없고 시작한 날도 없고 끝도 없는 영원한 한날을 말해요. 우리들 각자가 그러한 영원한 한날의 자체로 중심에 서 있나 이거죠. 그런 속에서 우리가 더 함께 그 자체를 깊이 봐야 되는 말씀으로 보고요. 팔 장, 구 장, 십 장, 십일 절은 구약을 쭉 들어서 말씀하세요. 그래서 십일 장 마지막에 믿음은 바라는 것들의 실상이요 보지 못하는 것들의 증거라고 했는데 믿음은 초보예요. 믿음 안에서 실상이 되는 건데 이 사람들이 다 믿음으로 말미암아 증거를 받았으나 얼마나 핍박과 고난과 역경을 다 견뎠습니까? 톱으로 튀는 거, 막 목에 매달아 죽는 거 막 엄청 했는데 이 사람들이 다 믿음으로 말미암아 증거를 받았으나 약속을 받지 못하였으니 이는 하나님이 우리를 위하여 더 좋은 것을 예비하셨은즉 우리가 아니면 저희로 온전함을 이루지 못하게 하려 하심이라 해서 오늘날 우리가 이렇게 귀한 거예요. 우리가 이 땅에 나온 우리들이 우리가 아니면 그 모든 선지자들의 뜻도 예수 그리스도의 뜻도 사도들의 뜻도 하나님 자체 뜻도 못 이룬다는 거예요. 우리가 누구길래? 나는 누구길래? 나는 누구이기에 모든 뜻을 다 이루어질 수 있겠습니까? 깊이 봐야 되겠죠? 그리고 십이 장 말씀을 보면 장자들 총회가 나와요. 여기서. 그러니까 어린아이가 아니고 아까 육 장은 이제 제가 넘어, 넘어갔는데 그리스도의 도의 초보를 버리라는 거예요. 거기는 뭐예요? 믿음, 심판, 심판에 관한 교훈의 터, 그리고 세례, 안수, 많은 종교적 생활이 넘어갔다는 거예요. 그것을 버리고 완전한 데 나아가는데 십이 절에서 진동치 않는 한 나라가 여러분들 안에 우뚝 섰냐는 거죠. 어떤 생사나 유무나 자타나 진이나 어떤 모든 환경적인 거나 자기 내적인 면에서 알고 보고 깨닫고 뭐 했던 계시받은 모든 것들을 뛰어넘은 그냥 존재가 존재로서 자존자재하는 그 자체가 있느냐요. 이제 그러한 면에서 우리가 진동치 못할 나라를 받았은즉 은혜를 받자. 이로 말미암아 경건함과 두려움으로 하나님을 기쁘시게 섬길지니 우리 하나님은 소멸하는 불이심이니라 해서 일체를 다 태워버려요. 피조는. 거기는 하나님 자체 안에서 그냥 내세울 것이 없는 거예요. 만들어진 인형이 뭐 주인한테 내가 뭐 어땠습니까? 하겠습니까? 그러한 온전한 자존자로서의 자체가 안에서 섰는데 그 앞에서 피조가 막 모르니까, 그러니까 예수님도 저들이 몰라서 그러니 저들의 죄를 용서해달라고 하시잖아요. 못, 못 박혀 죽을 때도. 정말 여러, 제가 보기에는 정말 너무나 성경 원전 뜻, 하나님의 뜻, 독생자의 뜻과 이래서 그냥 수없이 새로운 말씀이 나오고 있는데 그 말씀을 경험히 여겨요. 눈을 뜬 자들, 귀가, 눈이 떴거나 귀가 열렸으면 아, 이 자체는 정말 무, 유일무이한 말씀이다. 이 말씀이 아니면 이 자체를 열 수가 없겠구나 하고 들을 텐데 전혀 모르시더라고요. 이제 이러한 면에서 우리가 이제는 소경이 보며 앉은뱅이가 걸으며 귀머거리가 듣고 그 가난한 자가 새롭게 되는데 죽은 자도 살려내는 그러한 새 말씀이잖아요. 그래서 십삼 장에서는 예수 그리스도는 어제나 오늘이나 영원토록 동일하다. 어떻게 동일해요, 예수님이? 보좌에 계실 때 계셨고 또 영계에 계실 때 있었고 육체로 오실 때 있었고 또 십자가에 못 박힐 때 있었고 다시 오를 때 있고 이렇게 변화되었는데 무엇을 가리켜서 예수 그리스도는 어제나 오늘이나 영원토록 동일하다고 하셨나? 생명, 생명이 영원한 거고 성령, 성령도 영원한 거고 진리도 영원하고 말씀도 영원하죠. 그러면 생명, 성령, 진리, 말씀 자체가 예수 그리스도고 바로 그 자체가 우리들 각자일 때 영원한 나지, 영생의 실체인 나지, 이 몸뚱이가 영생하겠습니까? 어떤 내 정신이 영원하겠습니까? 그러한 하나님의 생명의 온전함이 우리 안에서 온전하게 되어져서 입술에 열매 맺는 삶이에요. 여기 십삼 장 저 끝쪽에 보면은 어떤 삶을 살기를 원하냐. 십오 절 이러므로 우리가 예수로 말미암아 항상 찬미의 제사를 하나님께 드리자. 이는 그 이름을 증거하는 입술의 열매니라. 오직 선을 행함과 서로 나눠주기를 잊지 말라. 이 같은 제사는 하나님이 기뻐하시느니라 해서 나눠주기를 좋아하시는 분이 누구예요? 우리 윤경환 목사님, 우리 이정태 목사님 나눠주기 좋아하시잖아요. 그러면서 선을 행하는데 선이 뭐예요? 하나님 한 분밖에는 선하신 이가 없다 그랬거든요. 사람은 선한 이가 없다는데 하나님 자체와 하나 될 때만 선을 행할 수 있는 거죠. 이러한 말씀이 이제 우리들 각자 안에서 온전하게 되어져서 양의 큰 목자이신 우리 주 예수를 영원한 언약의 피로 죽은 자 가운데서 이끌어내신 평강의 하나님이 해서 모든 선한 일에 너희를 온전케 하사 자기 뜻을 행하게 하시고 그 앞에 즐거운 것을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우리 속에 이루시기를 원하노라. 영광이 그에게 세세토록 있을지어다. 아멘. 해서 마무리를 지어요. 그러면 우리들 각자가 주기도문의 성취잖아요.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 이루어진 우리들 각자가 심령 땅도 성령 땅도 생명 땅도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땅이 됐느냐 이거죠. 그래서 우리들이 신의 성품화돼서 생각하고 말하고 행하는 모든 것들이 하나님 자체와 하나 된 면에서 살고 있느냐죠. 이러한 삶을 우리에게 다 허락하셨는데 정말 우리가 많은 부분에서 여러분들이 지금까지 살아오신 이제 불교면, 불교면 불교, 천도교면 천도교, 천주교면 천주교, 뭐 많은 가정연합 신천지 있잖아요.
각자 각자 안에서 지금까지 인도함을 받아서 감사하죠. 그 자체가 얼마나 감사합니까? 그런 속에서 우리는 한 번 더 이 종교를 초월해서 근본 하나님 자체인 우리들로 우뚝 서서 그냥 자체 사랑을 해보자는 거죠. 그러한 사랑이 충만하기를 바라면서 말씀 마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